안녕하세요. 알고가자티비 운영자 박용훈입니다. 요즘 충신이라는 용어가 쓰이는 곳이 있을까요? 군주와 신하 관계에서 사용되던 옛말이지요. 충, 효, 인, 의 덕목을 거론하면 바로 꼰대소리 듣습니다. 그렇지만 덕목을 간과하고 신의가 무너지는 것을 걱정하며 관련 교육의 비중을 더 두어야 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선시대 충신이지만 오늘날까지 본보기가 되는 한 분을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생육신 중 한 분인 원호 선생입니다. 자세히 탐구해보고 관련한 나들이도 해보겠습니다. 사육신과 생육신은 대략 아실 겁니다. 시대적으로는 조선시대 천사백오십삼 년에서 천사백오십칠 년 또는 이후 몇 년간입니다. 생육신은 사육신의 정신으로 세조에게 등을 돌린 채 평생 단종을 추모하며 숨어 살았던 충신 여섯 분을 말합니다. 여기에 원호 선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육신과 생육신 총 열두 분의 충신 중 향리가 강원도이고 묘역 및 위패가 모셔진 곳도 강원도인 분은 원호 선생 한 분뿐입니다. 원호 선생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대략 이런 순서로 탐구하겠습니다. 예, 생육신 원호 선생은 이런 분입니다. 본관은 원주이고 호는 관란이고 시호는 정간입니다. 천사백이십삼 년 식년 문과의 동진사로 급제합니다. 여러 천관 현직을 거쳐 문종 때 집현전 직제학에 오르게 됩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수양대군이 황보인, 김종서 등의 대신을 죽이고 정권을 잡게 되자 병을 핑계로 향리 원주로 돌아와 은거한 충신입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단종이 영월에 유배되자 영월 서쪽에 집을 짓고 은거했다고 합니다. 그 관란재에서 아침 저녁으로 영월 쪽을 바라보며 단종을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단종이 죽자 삼년상을 치르고 고향 원주로 돌아와 문 밖을 나가지 않고 은거했다고 합니다. 세조가 특별히 호조 참의에 임명해 불렀으나 응하지 않았으며 한평생 단종을 그리다가 죽은 충신입니다. 천칠백팔십이 년 김시습, 남효온, 성담수와 함께 이조 판서에 추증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정충각을 가봅니다. 정충각은 원주시 개운동 이 차선 도로변에 있습니다. 생육신의 한 사람인 관란 원호의 충절을 후세에 전하기 위하여 숙종 이십구 년 향리인 현 위치에 정려각을 건립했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세 번째는 원호 묘역을 가봅니다. 원호 묘역은 내남송 경로당 뒤편에 있습니다. 원호께서 단종의 복상을 치른 후 천사백오십구 년 원주 남송에 은거하던 중 단종을 그리며 이 느티나무를 입구에 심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 나무입니다.
혹시 묘역에 주차장이 없는 줄 알고 저는 도로변에 주차하고 걸어 들어왔는데 여기도 승용차 열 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묘역으로 올라가는 길은 넓고 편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용히 둘러보겠습니다. 알고 왔지만 이렇게 부부 상하 쌍분묘입니다. 앞서 원호 선생에 대해 소개했기에 묘비를 다 옮겨 쓰지는 않겠습니다. 위아래 쌍분묘도 특이하지만 위에 부인 묘, 아래에 본인 묘를 쓴 것도 보기 드문 분묘 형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부인의 묘가 남편 원호의 묘보다 위쪽에 자리하고 두 묘 사이는 공간이 별로 없이 거의 붙어 있습니다. 글씨가 다 닳아 없어진 비석도 있습니다.
네 번째, 강원도 문화재로 지정된다는 소식입니다. 현 묘역은 이천구 년 사월에 원주시 향토 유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강원도 문화재로 지정될 것 같습니다. 강원도 문화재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열렸는데 심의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주민 의견 수렴을 거쳐 특별한 이견이 없으면 조만간 강원도의 지정 고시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패를 모신 칠봉서원을 가보았습니다. 천육백이십사 년에 지방 유림의 공의로 원천석, 원호, 정종령, 한백겸의 충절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서원을 창건하여 네 분 위패를 모셨다고 합니다. 천육백구십삼 년에 칠봉이라 사액되어 선현 배양과 지방교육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팔 년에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회철되어 위패는 서원 뒷산에 매안했다고 전해집니다. 서원 자리에는 유적비를 세웠으나 비석은 육이오 전쟁 중에 유실되었고 하마석만 보존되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새로 칠봉서원이 건립되었다고 하는데 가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칠봉서원 위치는 지본 주소로 원주시 호저면 산현리 오십이 번지입니다. 서원 본관 등 일 차 사업이 완공되고 아직 주차장 포장 등 부대시설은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서원 건너편 앞산은 딱 봐도 칠봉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최근 신축된 한옥 구조라 참 깨끗하고 보기 좋습니다. 금방 완공된 한옥 건물이라 아직도 나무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뒤쪽 건물은 잠겨져 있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참 멋있는 건물이고 여기서 바라보는 뷰도 칠봉이 바로 보이는 등 아주 장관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있네요. 칠봉서원을 어떻게 복원했는지 등 유래와 과정을 알려주는 안내 표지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모셨던 관란 원호 선생을 포함해서 네 분의 위패를 다시 모셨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칠봉서원 복원은 아직도 진행 중이니 이 정도는 이해해야 되겠지요. 원주원씨 대종회 관계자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더니 당초에 모셔졌던 네 분의 위패를 다시 봉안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관란정을 사진으로 소개합니다. 단종이 영월에 유배되자 영월 서쪽에 관란재를 지어 머물렀다는 그곳입니다. 충북 제천군 송학면 장곡리에 있습니다. 영월 서강이 바라보이는 높은 절벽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가본 것은 아닙니다. 알고가자 티비가 삼, 사 년 전에 찍어둔 사진입니다. 원호 선생의 호로 당시에는 관란재였고 지금은 관란정입니다. 원호 선생의 호를 잘 모르고 그냥 발음하기 쉽게 관람정으로 부르는 착오도 많다고 합니다. 바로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관란정 입구에서 단종의 유배지까지는 지금의 도로 여건 내비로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바로 앞 서강을 따라가면 거리는 절반가량으로 더 가깝습니다. 관란정에서 바라보는 뷰는 행정구역상 영월군 한반도면 옹정리고 좌측 일부는 신천리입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강 끝 지점에서 평창강과 주천강이 합류되어 서강으로 명칭이 바뀌어 단종 유배지인 청령포 앞으로 흘러갑니다. 여기를 물돌이 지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월 한반도 지형 전망대에서 대략 열 시 방향으로 먼 곳에 관란정이 위치해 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동명이인으로 다른 분도 있어서 예, 착각할 수 있습니다. 원호 선생의 향리 원주에는 같은 이름의 또 다른 원호 위패가 충렬사에 모셔져 있어서 착각할 수 있습니다. 충렬사에 모셔진 원호는 방어사 장수로 다른 분입니다. 충렬사의 위패를 모신 원호는 조일전쟁 때 여주 신륵사와 원주 섬강 일대에서 강원도 방어를 책임진 장수입니다. 충렬사 전경은 이렇습니다. 충렬사에는 원호 장수를 비롯해 세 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원호 장군 전승비는 여주 신륵사 가는 길목에 있다고 합니다. 동명이인으로 서로 착각할 수 있어서 언급해 둡니다. 생육신 관란 원호 선생에 대한 탐구는 여기서 마칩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